What the wisest have known is only a little more than you and I know. They cannot answer your questions for you. You will have to answer them for yourself. Even the best man who ever lived could not live for you. You will have to live for yourself. Fortunately, you do not have to borrow power from anyone. You are using the law of life every time you think. And no matter how long you may have been using it wrongly in ignorance, the very day, that hour, yes, the very moment, you begin to use this power rightly, the effects of having used it wrongly will pass from your experience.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흔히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죠. 우리의 생각과 상상력이 끌어당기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있는데 그것은 심상화 또는 시각화입니다. 심상화의 목적은 내가 원하는 것을 글쓰기 또는 상상력으로 마음속 이미지를 만들어 잠재의식에 주입하는 거예요. 잠재의식에 주입된 것은 행동으로 나오기 때문이죠. 이것을 다르게 말해보면 심상화의 목적은 행동을 촉진하는 겁니다. 끌어당김의 법칙도 마찬가지죠. 결국에는 우리가 하는 행동들로 우리의 현실이 끌어당겨지는 거예요. 심상화는 우리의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강화합니다. 여기서 확신이라는 단어를 믿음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사용해도 되죠. 이렇게요. 심상화는 우리의 성공에 대한 믿음을 강화한다. 끌어당김의 법칙과 심상화는 기본적으로 내가 상상한 것이 이미 나의 현실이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는 믿음을 요구합니다. 믿음이 동반될 때 현실화가 더 빠르기 때문이죠. 이 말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이 동반되면 현실화가 더 빠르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생각과 상상은 반드시 현실이 되는데 여기에 믿음이 동반되면 더 빠르게 현실이 된다는 거죠. 과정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을 때야말로 더 빠른 행동이 나오고 더 빠른 행동은 더 빠른 결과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떤 생각과 상상을 반복적으로 했을 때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안 되는 경우는 없고 우리의 심상화가 실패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다만 느린 것과 빠른 것의 차이일 뿐인 거죠. 우리는 느린 것을 실패했다고 단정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과 심상화까지 거짓말이라며 비난하는 거죠. 내가 기대했던 시간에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실패했다고 단정짓고 거짓말이라고 비난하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가 예상했던 시간에 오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적당한 시간에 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적당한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가 언제 행동을 시작하느냐에 따라 그 시간이 빨라질 수도 있고 느려질 수도 있죠. 내가 상상한 것이 이루어졌다고 믿으라는 말은 듣기에는 정말 쉬운 일처럼 들릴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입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임을 알기 전까진 말이죠. 대부분은 입으로만 믿고 마음으로는 믿지 못합니다. 입으로 하는 가짜 믿음과 마음으로 하는 진짜 믿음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이것을 구별할 수 있으면 현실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단순화하여 예를 들어 볼게요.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는 과정에서 설명이 다소 극단적이고 과장스러울 수도 있는데 설명의 핵심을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경제적 자유를 심상화한다고 가정해보죠. 경제적 자유를 상상하는 방법은 다양하고 어떻게 상상하든 그것은 자유입니다. 그렇게 상상하고 나서 심상화를 마쳤을 때 내가 처음으로 하는 생각이 무엇이냐에 따라 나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룬 것을 상상한 뒤에 경제적 자유와 어울리는 생각을 했냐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설명해 보자면 대부분은 경제적 자유를 열심히 상상하고 현실로 돌아왔을 때 어딘가에 고용되는 것과 관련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서 취업 준비를 하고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서 회사 월급날을 기다립니다. 내가 하는 심상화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다는 뜻이죠. 취업을 하고 직장을 다니는 게 틀렸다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경제적 자유라는 상상을 진동과 비유를 한다면 내가 아는 상상과 생각이 같은 주파수에 있느냐는 거죠. 이 말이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듣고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으면 더 빠른 현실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의 심상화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말이 아니라 결과가 느리게 나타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매일 반복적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반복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상상하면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 또 강조할게요. 포기하지 않는 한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당신의 잠재의식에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가 각인되었고 잠재의식에 각인된 것은 언젠가는 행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다만 믿음이 부족하면 행동이 늦게 나타나고 믿음이 강하면 행동이 빨리 나타난다는 거죠. 다시 한번 경제적 자유로 단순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원리를 모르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말할 거예요. 내가 경제적 자유에 실패한 이유는 내가 그런 생각을 충분히 못했기 때문이라는 건가요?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맞는 말인 이유는 그런 생각을 안 하거나 반복적으로 하지 않으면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틀린 말인 이유는 결과가 느린 것일 뿐 실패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과 심상화는 거짓말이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보이지 않는 결과는 실패가 아니라 느린 겁니다. 우리가 성공하리라는 것을 믿을 수 있으면 우리의 성공을 더 빨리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빨리 이루어진다는 뜻은 아니며 우리에게 적당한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강한 믿음은 그 적당한 시간을 더 빨리 오게 만드는 힘이 있죠. 다소 말장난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이 말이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심상화에 대한 강한 확신과 믿음을 갖는 게 왜 그토록 어려운 일인 걸까요? 내가 심상화한 것을 무의식적으로 부담스러워하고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심상화는 내가 새로운 도전과 행동을 하겠다고 나의 잠재의식에 알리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도전과 행동에는 거부감, 부담감, 두려움 등이 항상 따라오죠. 이것은 우리의 손실 회피 성향과 연관이 있습니다. 생각이 행동을, 행동이 인생을 지배한다. 각성, 사고력, 심상화 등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법을 다루는 자기계발서 역주행의 비밀은 손실 회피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삶은 위험하고 예전에는 더 위험했다. 인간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 선조들은 수만 년 동안 자연재해, 맹수의 위협, 무리간 분쟁 등 다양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손실에 대한 예민한 감각을 키웠다. 그 영향이 유전으로 이어지면서 우리의 손에 쥐고 있는 것을 쉽게 놓지 못하게 되었다. 행동 경제학 용어로 손실회피 성향이라고 부른다. 손실회피 성향은 수천 년간 다양한 위협으로부터 인류를 지켜주었다. 하지만 위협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자 손에 쥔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시도를 게을리하고 사소한 것에 집착하게 만들었다. 손실회피 본능 때문에 새로운 시도에서 발생하는 기회 비용이 두려워서 평범해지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다. 새로운 도전과 행동에 대한 두려움이 성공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겁니다. 다음의 자기암시는 나의 행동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길러주고 현실화를 더 빨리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심상화를 할 때 다음의 자기암시를 들어보길 바랍니다.
내가 상상하는 것은 현실이 되고 내가 믿는 것은 진실이 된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현실이 되고 진실이 된다. 내가 생각했던 것이 나의 인생이 되고 내가 상상했던 것이 내 인생에 나타난다. 나는 나의 성공을 확신할 수 있고 내가 성공하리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 나의 확신은 행동을 이끌어주고 나의 믿음은 빠른 결과를 만들어낸다. 내가 상상한 것은 이미 나의 현실이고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모두 이루어졌다. 나는 실패한 것과 느린 것을 구별할 수 있다. 나의 모든 것이 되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나는 한순간도 실패한 적이 없다. 나의 모든 것이 조금씩 성공에 가까워지는 중이기 때문에 나는 한순간도 느렸던 적이 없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나의 적당한 시간에 얻게 된다. 나는 나를 위한 적당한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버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과 일치하는 생각을 하고 내가 믿는 것들과 일치하는 행동을 한다. 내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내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보이지 않는 결과는 실패가 아니라 느린 것이다. 내가 성공한다고 믿으면 나의 성공이 더 앞당겨진다. 모든 것은 적당한 시간에 나에게 주어진다. 나의 강한 믿음은 적당한 시간을 더 빨리 오게 만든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온전하게 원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그 과정이 두렵지 않다. 나는 지난 날들을 내려놓고 새로운 날들을 받아들일 수 있다. 나는 어제를 잊고 오늘을 살며 내일을 기대한다. 내가 상상하는 것은 현실이 되고 내가 믿는 것은 진실이 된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현실이 되고 진실이 된다. 내가 생각했던 것이 나의 인생이 되고 내가 상상했던 것이 내 인생에 나타난다. 나는 나의 성공을 확신할 수 있고 내가 성공하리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 나의 확신은 행동을 이끌어주고 나의 믿음은 빠른 결과를 만들어낸다. 내가 상상한 것은 이미 나의 현실이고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모두 이루어졌다. 나는 실패한 것과 느린 것을 구별할 수 있다. 나의 모든 것이 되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나는 한순간도 실패한 적이 없다. 나의 모든 것이 조금씩 성공에 가까워지는 중이기 때문에 나는 한순간도 느렸던 적이 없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나의 적당한 시간에 얻게 된다. 나는 나를 위한 적당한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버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과 일치하는 생각을 하고 내가 믿는 것들과 일치하는 행동을 한다. 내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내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보이지 않는 결과는 실패가 아니라 느린 것이다. 내가 성공한다고 믿으면 나의 성공이 더 앞당겨진다. 모든 것은 적당한 시간에 나에게 주어진다. 나의 강한 믿음은 적당한 시간을 더 빨리 오게 만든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온전하게 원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그 과정이 두렵지 않다. 나는 지난 날들을 내려놓고 새로운 날들을 받아들일 수 있다. 나는 어제를 잊고 오늘을 살며 내일을 기대한다. 내가 상상하는 것은 현실이 되고 내가 믿는 것은 진실이 된다. 내가 생각하는 것은 현실이 되고 진실이 된다. 내가 생각했던 것이 나의 인생이 되고 내가 상상했던 것이 내 인생에 나타난다. 나는 나의 성공을 확신할 수 있고 내가 성공하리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 나의 확신은 행동을 이끌어주고 나의 믿음은 빠른 결과를 만들어낸다. 내가 상상한 것은 이미 나의 현실이고 내가 원하는 것은 이미 모두 이루어졌다. 나는 실패한 것과 느린 것을 구별할 수 있다. 나의 모든 것이 되어가는 중이기 때문에 나는 한순간도 실패한 적이 없다. 나의 모든 것이 조금씩 성공에 가까워지는 중이기 때문에 나는 한순간도 느렸던 적이 없다. 내가 원하는 것을 나의 적당한 시간에 얻게 된다. 나는 나를 위한 적당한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버틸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과 일치하는 생각을 하고 내가 믿는 것들과 일치하는 행동을 한다. 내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내가 상상하고 생각하는 것은 반드시 현실이 된다. 보이지 않는 결과는 실패가 아니라 느린 것이다. 내가 성공한다고 믿으면 나의 성공이 더 앞당겨진다. 모든 것은 적당한 시간에 나에게 주어진다. 나의 강한 믿음은 적당한 시간을 더 빨리 오게 만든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온전하게 원할 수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그 과정이 두렵지 않다. 나는 지난 날들을 내려놓고 새로운 날들을 받아들일 수 있다. 나는 어제를 잊고 오늘을 살며 내일을 기대한다.